안녕하십니까, 나태주입니다. 반가워요. 이쪽도 안녕하십니까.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면 백번 천번 지킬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 인생이란 나무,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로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당신뿐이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도 잘하는 남자, 태권트로맨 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 정말 이게 무슨 일이에요. 네. 이 자리까지 오기에 엄청나게 많이 기다렸습니다. 앞에 또 멋지신 가수분들이 아, 무대의 열기를 엄청나게 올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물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미끄러워요. 예, 그 정도로 하늘이 반기는 거예요. 그죠? 오늘 또 우리 지티엑스가 또 우리 의왕역에 꼭 확정되기를 이렇게 바라는, 기원하는 마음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여주셨는데, 야, 참 뭐든지 막 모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여기 또 시장님도 계시고 또 여기 시민분들도 같이 함께 해주시니까 제가 봤을 때는요, 지티엑스 될 것 같은데요. 어떠십니까 여러분? 될 것 같죠? 그죠? 좋아요, 좋아요. 예. 오는 내내 아주 뭐 옛날에 이 안양이랑 의왕 이쪽으로 많이 다녔거든요. 운동하러 다닐 때. 예. 근데 오면서 너무나 기쁜 마음에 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뵈러 오는 마음에 이렇게 달려왔는데 이거 큰일 났네. 무대가 이렇게 미끄러워서. 제가 있잖아요. 작년에요. 작년에 산청을 가가지고 비가 막 억수로 오는데 무대에 막 물이 막 발목까지 막 차 있는데 앞에 계신 분들이 나태주가 돌아줬으면 좋겠는데 아유, 돌, 아유, 비가 와서 안 돌려나? 그 눈빛을 보고 돌았거든요. 대번에 넘어져 버렸어요. 예. 그런데 굉장히 좋은 게 그 영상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또 나름 또 집에 가서 뿌듯하게. 예. 건강하셨죠? 예. 저희가 한 일 년 반, 이제 이 년 거의 이제 코로나로 많이 싸우고 극복하고 기다리고, 어, 이 시간까지 여러분들이 또 안전하게 또 방역수칙 잘 지켜주셔가지고 나태주가 신이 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지티엑스보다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빠른 열차가 하나가 있어요. 케이티엑스 이겼어요. 아이티엑스도 이겼어요. 근데 아직 지티엑스는 오늘 처음 만나는 거라 아, 누가 이길지 모르는데 아무튼 하나의 열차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열차일까요? 맞춰보세요. 남행열차요? 김수희 선생님 오늘 안 오셨는데? 뭐라고요? 야간 열차. 박진도 선생님 오늘 안 오셨어요. 네? 맞습니다. 케이티엑스보다 빠르고 여러분이 탑승하시면은 무한한 공짜로 서비스가 완전 무한한 나태주의 인생열차 두 번째 가겠습니다. 노래주세요.
인생이란 열차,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태어나면 가는 열차, 달리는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맘대로 내 맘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두 번 세 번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여기서 내일이란 여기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인생이란 열차, 인생이란 열차. 인생이란 열차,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가는 열차, 달리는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맘대로 내 맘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여기서 내일이란 여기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열차.
아유, 뭐 중간에 간주 때 안 돌면 정말 안 될 것 같아서 한번 돌았습니다. 이야. 네, 진짜 저희가 얼마나 이런 시간을 기다렸어요. 그쵸? 물론 지티엑스도 되게 중요하고 우리의 인생도 중요하지만 그 두 가지의 행복감을 다 얻으려면은 어쨌든 저희가 하루하루 행복한, 뭔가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가야지 좋은 인생과 또 지티엑스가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일 년 반, 뭐 이 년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 정말 안전하게 잘 지켜주셔가지고 제가 너무나 기쁘네요. 예, 또 우리 김인욱 선배님도, 예, 오랜만에 뵈가지고, 네, 너무나 좋습니다. 선배님 잘 지내셨죠? 예. 여러분이, 어, 소망하고 기원하는 지티엑스, 제가 봤을 때는요, 제가 촉이 좋은 남자예요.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항상 뭐 그것 때문에, 아유, 돼야지, 안 되면 어쩌나 이러지 마시고, 예, 지금처럼 제가 보는 이 순간처럼 이렇게 함박 웃음 막 지시잖아요. 항상 그렇게 지시면 건강도 찾으시고 또 좋은 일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나태주가 왔으니까요. 이쪽부터 우리 또 의왕 시민분들하고 눈인사 한 번씩 또 하고 가야죠. 자, 이쪽에서 눈인사 할 테니까, 예, 부릅뜨고 쳐다보지 마시고 사랑스럽고 귀여운 표정으로 바라보주세요. 준비, 시작! 이렇게, 어, 어머머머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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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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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전 그렇게 생각해요. 대한민국 우리 형님 또 누님들, 또 우리 동생들, 아우들 보면은 다른 나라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귀엽고 예쁘고 아름답고 멋지신 분들이 대한민국에 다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한류가 열풍하고 또 이 케이트롯이 이제는 뭐 글로벌로 나가는 데 있어서 이제 시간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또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만들어 주셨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의 응원과 찬사와 사랑이 없었다면은 절대적으로 마찬가지로 저희 한국을 그렇게 못 알렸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지티엑스가 진짜로 의왕에 확정이 나는 순간까지 항상 웃음 잃지 말고 여러분 행복하시는 거 알죠? 오른손으로 약속! 약속! 마지막 노래입니다. 마지막 노래인데요. 제가 와서 아이 뭐 무대만 미끄럽다고 맨날 변명만 하고 저 나태주 아이고 뭐 활력남이라고 하더니 완전히 그냥 아니었네 이런 생각 하실까봐 의왕 온 김에요.
내려가서 하라고요? 근데 뒤에 분이 안 보이세요, 그러면. 최대한 위에서 할 수 있을, 안전하게 할 수 있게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셨죠? 대신 허락해주세요. 신발 벗겠습니다. 양말은 또 집에 가서 빨, 빨아서 내일 또 신어야 되니까. 네, 또 잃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주머니에 잘 넣어놔야 돼. 그렇지, 그렇지, 태주야. 요런 느낌이야. 어, 그렇지. 신발보다는 이 느낌이 확실히 좋네. 근데 확실히 미끄럽네요. 자, 여러분이 사랑해주셨던 그 노래. 다소 조금의 실수가 있어도 이해해주세요. 원래 실수 안 하는 남자니까. 자, 그 노래! 무조건 가겠습니다. 이별을 끝나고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세상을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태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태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지티엑스 의왕역 제발 확정 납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브라보.